요가수트라 수행품. 요가수트라 수행품 고행. 독송, 자재신의 기원이 실천 요가다. 이 요가의 목적은 삼매를 얻기 위해서 그리고 번뇌를 미약하게 하기 위해서다. 번뇌는 무명, 자기의식, 탐욕, 증오, 생명, 애착이다. 무명은 다른 번뇌가 잠자거나 미약하게 되거나 중단되거나 활동하게 하는 다른 번뇌의 맛이다. 무명은 변하고 더럽고 괴롭고 내가 아닌 것에 대해 영원하고 깨끗하고 즐겁고 나라고 아는 것이다. 자기의식은 참나의 보는 능력과 마음의 보는 능력을 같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탐욕은 쾌락에 의해서 일어나는 마음작용이다. 쾌락을 경험한 자는 그 기억에 의해서 그와 같은 쾌락이 다시 이루어지기를 희망하고 갈망하고 열망하는 것이 탐욕이다. 증오는 고통에 의해서 일어나는 마음작용이다. 생명의 척은 자기의 본성을 그대로 유지하려는 것으로 현재에게도 일어나는 마음작용이다. 이 미세한 번뇌들은 마음의 역전변에 의해서 파괴된다. 실천 요거에 의해서 번뇌는 미약해진다. 이러한 번뇌는 마음이 참나의 향수와 해탈을 위한 목적을 마치고 자신의 근원인 근본원질로 들어가야 완전히 파괴된다. 이미 마음작용으로 나타난 번뇌는 선정에 의해서 파괴된다. 번뇌를 근원으로 하는 잠재업은 현생이나 내생에서 활동하게 된다. 번뇌라는 근원이 존재하는 한 그 업부로 출생과 수명과 경험이 있다. 이 업부들은 그 원인이 선인가 악인가에 따라 즐거움과 괴로움의 결과가 있다. 전병과 고뇌와 잠재력의 괴로움 때문에 또는 근본 요소의 작용이 모순되기 때문에 식별지가 있는 사람에게는 모두가 괴로움이다. 미래의 고는 제거되어야 한다. 과거의 고는 이미 지나가 버렸고 현재의 고는 이 순간에 작용하고 있어서 제거할 수 없다. 그래서 다가올 미래의 고만이 제거할 수 있는 고이다. 제거되어야 할 원인은 보는 자와 보여지는 것과의 결합이다. 보는 자는 참나이고 보여지는 대상은 근본원질이다. 보여지는 것은 조명과 운동과 정체의 성향을 갖고 있으며 물질 원소와 감각기관을 본질로 하고 있으며 참 나의 경험과 해탈을 목적으로 합니다.
상차 요가의 철학에 따르면 이 세계를 구성하는 근원은 하나의 근본 원질이다. 이것은 조명의 특성인 순수 요소가 운동의 특성인 활동 요소와 정체의 특성인 암흑 요소라는 세 근본 요소로 구성되어 있다. 이 셋은 별개이면서 관련이 있고 결합하기도 하고 분리되기도 하고 상호 의존하기도 하고 상호 억제하기도 한다. 그러나 각각의 고유 성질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 이러한 세 근본 요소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세계가 펼쳐진다. 이것이 전변이다. 전변에 의해서 제일 처음 나타나는 것을 대해 지성이라 한다. 이것은 인식 내용을 최종적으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기관이다. 여기서 자기의 중심적인 자아의식이 전변된다. 이 자아의식에서 암흑 요소가 지배적이어서 전변되는 물질은 오. 미세 원소 소리 감촉 색맛 냄새이다. 이것들의 조합에 의해서 다시 오 거친 원소 허공, 바람, 불, 물, 땅이 전변되어 물질 세계가 펼쳐진다. 반면에 자아의식에서 순수 요소가 지배적이어서 전변되는 정신성인 것은 의와 다섯 감각기관, 귀, 피부, 눈, 혀, 코이다. 여기서 활동 요소가 지배적이어서 전변되는 다섯 운동기관, 입, 손, 발, 배설기관, 생식기관이 있다. 이러한 전변으로 세계와 인간의 삶이 이루어진다. 이처럼 이 세계나 인간의 생명은 세 근본 요소의 작용에 의한 것이다. 결국에는 인간의 몸이나 마음도 물질이라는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진정한 나라고 주장할 수 없다. 상, 캬, 요가, 철학에 따르면 각자의 인간에게는 물질인 근본 원질을 초월한 순수 정신이 들어있다.
가면
이것은 영원, 불변하는 정신성으로 진정한 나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을 참나라고 한다. 이 참나는 근본 요소의 작용에 영향을 주거나 받지 않는 방관자이고 홀로 있는 독존자다. 그러나 이 세계를 지성의 순수 요소를 통해서 보는 자이고 경험하는 자이다. 따라서 근본 요소의 작용에 의해 세계의 변화나 인간의 삶은 이 참나가 경험하기 위한 대상이다. 참나의 이러한 목적이 없어졌을 때 참나는 독존하고 세계는 근본 원질로 되돌아간다. 차별이 있는 것, 차별이 없는 것, 되돌아가는 것, 되돌아가지 않는 것이 근본 요소의 구별이다. 세 근본 요소의 상호작용에 의해 전변된 세계는 차별이 있어서 구별이 가능한 것은 다섯 거친 원소 허공 바람, 불, 물, 땅의 다섯 감각기관, 귀, 피부, 눈, 혀, 코, 다섯 운동기관, 입, 손, 발, 배설기관, 생식기관이다. 차별이 없어서 상호 구별이 불가능한 것은 자아의식과 다섯 미세원소, 소리, 감촉, 색, 맛, 냄새이다. 되돌아가는 것은 언젠가는 근본원질로 역전변되어야 하는 대이고, 되돌아가지 않는 것은 만몰에 걷는 근본원질이다. 보는 자는 오직 보기만 할 뿐이고 청정하나 관념을 통해서 본다. 보는 자, 즉 참나는 직접 세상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지성이 제공하는 관념을 통해서 세상을 경험한다. 그러나 근본 요소의 전변에는 일체 관여하지 않는 방관자로 있으면서 보기만 할 뿐이다. 또한 근본 요소에 어떠한 영향을 받지 않아서 청정하다 보여지는 대상의 문제는 그 참나만을 위해서 있다. 보여지는 대상은 근본 원질이 전변한 이 세상과 인간의 심신입니다. 이것의 목적은 참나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다. 보여지는 대상은 목적을 달성한 참나에 대해서는 소멸해도 다른 참나에 대해서도 공통되는 것이기 때문에 소멸하지 않는다. 소유물과 소유주의 두 능력에 관한 본래의 성질을 깨닫게 하는 원인이 결합이다. 그 결합의 원인이 무명이다. 무명은 전도된 관념의 잠재인상이다. 이러한 잠재력을 가진 지성은 보여지는 소유물임에도 불구하고 보는 소유주라는 관념을 가진다. 이것이 지성과 참나가 결합한다는 관념을 만든다. 무명이 없으면 결합이 없다. 이것이 결합의 제거이고 보는 자의 독존이다. 보는 자는 참나이고 독존은 참나가 지성과의 결합에서 벗어나 홀로 있는 것이다. 상쾌요가에서 제시하는 해탈 개념이다. 제거 수단은 확고한 식별지이다. 식별지는 지성과 참나의 차이를 분명히 알아서 이 둘을 분별하는 지혜이다. 이 식별지를 얻는 요가 행자에게는 최고 단계의 일곱 가지 지혜가 있다. 일곱 가지의 지혜는 제거해야 해야 할 것이 결합. 제거해야 할 원인은 무명의 소멸. 삶에 위한 제거의 직관. 제거 수단은 측별지의 확립지성의 목적. 안수지성의 역전변 참나의 독조입니다. 요가의 단계적 실천으로 마음의 오염이 없어질 때 식별지에 이르는 지혜의 빛이 있다.
여덟 단계는 금지계, 권고계, 자법, 호흡법, 감각, 억제, 집중, 선정, 삼매다. 금지계는 불살생, 정직, 불투도, 검역, 불탄이다. 금지계 중에서 불살생은 어떠한 경우에도 모든 생물을 해치지 않는 것이다. 다른 금지계와 권고계는 불살생계의 근거를 두고 있다. 마치 모든 번뇌가 무명이라는 밭에 머물듯이 모든 계율은 다른 생명을 해치지 않으려는 불사회생 정신의 뿌리를 두고 있다. 정직은 언어와 생각의 사실과의 일치이다. 불토도는 마음속에서조차 도둑질하지 않는 것이다. 금욕은 성별은 물론 그에 대한 욕망을 억제하는 것이다. 불탐은 재물은 재앙의 원인임을 알고 그것에 욕심을 내지 않는 것이다. 이상의 계율은 자인하교의 계율과 동일하다. 불교의 오계는 마지막에 불탐이 아니라 불음주다. 이러한 계율은 사회 질서의 유지를 위한 이타적 윤리만은 아니다. 인도의 업사상에 근거하면 악행은 바로 고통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더욱이 계율이 지켜지지 않으면 삼매에 이를 수 없고 삼매에 이르지 못하면 지혜는 없다. 그래서 계율은 모든 수행의 토대가 된다. 이 금지계가 신분, 장소, 시기, 간습에 제한되지 않고 언제나 지켜질 때 위대한 맹세라고 한다. 위대한 맹세는 상황에 따라 허락되는 계율이 아니라 절대로 지켜야 하는 규범을 말한다. 권고계는 청정, 만족, 고행, 독승, 자제신의 기원이다. 권고계 중에서 청정은 몸을 깨끗이 하는 것과 마음의 오염을 제거하는 것이 있다. 이 중에서 내적인 마음의 청정이 더 중요하다. 마음이 청정하기 위해서는 모든 계율이 지켜져야 함은 물론이고 다음 여러 단계의 수행들이 성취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불사회생이 모든 계율의 바탕이라면 청정은 모든 계율의 목표라고 할 수 있다. 만족은 생명에 필요한 이상의 어떠한 소유에 대한 욕망이 없는 것이다. 고행은 극한 상황을 찾는 것으로 단식, 철야, 묵언 등이다. 이러한 고행은 과거의 제업에 대한 참여나 감각적인 유혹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하여 실행된다. 후대의 해탈 요구에서는 호흡, 수행의 최고의 고행으로 관조된다. 독성은 해탈에 대한 경전을 소리내어 읽거나 오음을 염송하는 것이다. 그릇된 생각에 의해서 계행이 방해를 받을 때면 대응하는 명상을 내야 한다. 살생 등과 같은 그릇된 생각에는 자신이 한 것, 다른 사람에게 시킨 것, 묵인한 것이 있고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으로 실행되고 약하고 보통이고 격렬한 구별이 있고 고통과 무지의 과부를 가져온다고 생각하는 것이 대응하는 명상이다.
살생을 해야겠던 생각이 일어나면 이 살생은 내가 직접 한 것인가, 다른 사람이 시킨 것인가, 다른 사람이 살생하는 것을 묵인한 것인가를 생각한다.
다.
그리고 이 살생은 고기 등을 얻기 위한 탐욕 때문인가, 나를 개를 폈다는 등의 분노 때문인가, 고개를 놓고 제사를 지내면 복이 온다는 등의 어리석음 때문인가를 생각한다. 그리고 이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은 약한가 보통인가. 격렬함과는 구별하여 내 생에 받을 고통과 무지의 업무를 생각하는 것이 명상이다. 이러한 명상은 거짓말, 도둑질, 음욕, 탐욕 등에도 적용된다. 불살생이 확립되면 그가 있는 곳에는 적대감이 사라진다. 정직이 확립되면 행위와 그 결과가 일치한다. 불토도가 확립되면 모든 보배가 모인다. 금욕이 확립되면 거대한 힘을 얻는다. 불탐이 확보할 때 출생에 관해 깨닫는다. 청정에 의해서 자기 육체에 대한 혐오가 생기고 남들과 접촉하지 않는다. 청정에 의해서 순수 요소의 명료함, 바른 이해, 집중 감각기관의 통제, 자기 직관의 능력이 있다. 만족에 의해서 최고의 즐거움을 얻는다. 고행에 의해서 오염이 제거되었기 때문에 신체와 감각기관의 성취가 있다. 독성에 의해서 바라는 신성과 교섭할 수 있다. 자재신의 기원에 의해서 산내가 성취된다. 확고하고 안락한 것이 자법이다. 자법은 호흡이나 명상을 하기 위한 기본 자세이다. 이것은 외부로는 바른 자세로 흔들림이 없어야 하고 내부로는 편안하고 즐거운 기분이 들어야 한다. 자법의 대표인 것은 달인자와 연하자이다. 이러한 의미의 아사나는 문자가 들어앉는 방법이다. 그러나 후대하타 요가에서는 다양한 체조 형태를 아사나라 한다. 긴장을 풀고 무한성의 합일함으로 자법은 완성된다. 자법이 완성된 경지는 몸에 고통이나 긴장이 없고 자법을 하고자 하는 노력조차 없어야 한다. 이럴 때 마음은 산란과 주장에서 벗어나 끝이 없는 호응처럼 된다. 그 결과 대립 상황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는다. 대립 상황이란 추위와 더위, 괴로움과 즐거움, 칭찬과 비난 등이다. 그 작업이 완성됐을 때 들숨과 날숨의 움직임을 멈추는 것이 호흡법이다. 하타요가에서 호흡법에 다른 수로가 있는데 그것은 쿰바카이다. 쿰바카는 항아리처럼 이라는 말에서 유래된 명칭이다. 아마도 인체를 항아리로 보고 숨으로 가득히 채운다는 의미인 듯하다.
하타요가의 호흡 수련법은 들숨 후에 멈추는 푸라카, 쿰바카 프라나야마이다. 이것은 외부작용과 내부작용과 정지작용이 있다. 이것들은 공간과 시간과 수에 따라 관찰될 때 길고 이세하게 된다.
때,
밖으로 나가는 날숨이 외부작용이고 안으로 들어오는 들숨이 내부작용이다. 날숨, 들숨 없이 멈춤이 정지작용이다. 세작용은 밖으로 나가는 날숨과 날숨의 길이와 안으로 들어오는 들숨의 깊이와 정지된 숨이 공간으로 관찰되고 들숨과 날숨과 정지의 지속순간이 시간으로 관찰되고 이렇게 시공간으로 관찰되는 호흡의 횟수를 관찰합니다.
는,
이러할 때 호흡은 길고 미세하여 마음의 산란은 사라집니다. 외부작용과 내부작용의 영역을 초월한 것이 네 번째 호흡이다. 많은 수련을 통해서 의도적으로 멈추지 않아도 날숨이나 들숨이 사라지고 자연스럽게 멈춰지는 상태가 이 네 번째 호흡이다. 후대의 화탈과에서는 이것을 최고의 호흡인 완전호흡이라고 한다. 그 결과 지혜의 빛을 가린 것이 약해진다. 호흡법의 실천으로 지혜를 돕고 있는 무명등은 약해진다. 그래서 호흡법보다 우수한 고행은 없고 이것으로 오염이 제거되고 지혜는 빛난다고 한다. 또한 마음은 집중에 적합하게 된다. 감각기관들이 자기 대상과 결합하지 않아서 마음 본래의 상태처럼 되는 것이 감각 억제이다. 감각 억제란 감각기관이 각기 사용하는 감각 대상을 지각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그러나 눈으로 보지 않고 귀로 듣지 않고 코로 냄새 맡지 않고 혀로 마푸지 않고 몸으로 감축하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감각 억제는 감각기관 하나하나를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감각을 받아들이는 하나의 마음작용을 멈추거나 어느 대상에 집중하는 것이다. 그러면 모든 감각기관은 그 작용을 멈추거나 그 마음을 따른다. 마치 여왕벌이 날면 일별률이 따라 나오고 여왕벌이 쉬면 일별률이 따라 쉬는 것처럼 감각기관의 작용은 마음을 따른다. 그 결과 감각기관들은 최고로 통제된다.